전라북도 군산 새만금 선유도, 푸른 바다 위에 떠있는 신비로운 섬. 끝없이 펼쳐진 새만금 방조제를 달리다 보면 점점 가까워지는 고군산군도의 풍경이 마치 바다 위를 나는 듯한 설렘을 안겨줍니다. 선유도는 이름 그대로 신선이 머물던 섬. 그만큼 자연의 품 안에서 평화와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바다 위를 이어주는 다리, 고군산 연도교를 건너는 길은 하늘과 바다가 만나는 환상의 드라이브 코스로 손꼽힙니다. 섬에 들어서면 먼저 눈길을 끄는 곳이 넓게 펼쳐진 선유해수욕장입니다. 은빛 모래사장 위로 부드러운 파도가 밀려오고 바람은 머리칼을 스치며 바다의 향기를 전합니다. 조용한 파도 소리와 함께 걷다 보면 도시의 소음이 사라지고 마음속까지 맑아지는 기분이 듭니다. 조금 더 발걸음을 옮기면 선유 스카이에스의 웰라인 전망대가 기다립니다. 전망대에 오르면 탁 트인 서해의 바다가 한눈에 펼쳐지고 멀리 이어진 섬들의 윤곽이 하늘빛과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이 됩니다. 그곳에서 바라보는 새만금의 풍경은 시간이 멈춘 듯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낮에 푸른 바다도 아름답지만 해질 무렵의 선유도 노을은 더욱 특별합니다. 붉게 물든 하늘 아래 파도 위로 부서지는 햇살, 그리고 섬을 감싸는 따뜻한 빛은 누구나 카메라를 들게 만드는 황홀한 순간입니다. 노을이 지고 난 뒤 잔잔한 물결에 비치는 섬의 불빛은 또 다른 밤의 낭만을 선사합니다. 선유도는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쉼과 힐링이 공존하는 섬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드라이브, 연인과 걷는 해안 산책, 혼자 즐기는 사색의 시간까지 누구에게나 맞는 여행의 형태를 품고 있죠. 봄에는 따스한 바람이, 여름에는 시원한 물놀이가, 가을에는 황금빛 노을이, 겨울에는 고요한 바다가 각기 다른 매력으로 여행자를 맞이합니다. 오늘 여러분도 잠시 일상을 내려놓고 군산 새만금 선유도의 바다로 떠나보세요. 하늘과 바다가 만나고 바람과 노을이 어우러지는 그곳에서 진정한 휴식과 감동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군산 새만금 선유도에서 신선이 머물던 섬, 하늘과 바다가 만든 감성 힐링 여행 대박7TV입니다.